Just as dark as yours, freckles just as light. Could be what I desire. So it feels like my hands are tied, hands are tied, hands are tied. 'Cause he's got those stranger eyes, stranger eyes, stranger eyes. And he could be
음, 이제 가, 이, 어, 공항으로 가는 빠른 길을 이렇게 정보 제공이죠. 일종의 공유.
seven days, seven nights since.
예.
여기서 가면 금방 가지. 한 이십 분, 십 분, 십오 분 그죠?
예, 예, 그것도 채 안 걸릴 예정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안전. 예.
너무, 너무 빨리, 너무 빨리 간다.
아우, 참, 그래도 차는 천천히 갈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해를 해 주십시오.
예.
아, 예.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지금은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칠, 칠십팔, 팔십, 팔십입니다. 여러분 가속하지 마세요. 팔, 팔십구, 팔십구 점, 아, 예, 팔십 화이팅.
팔십 화이팅!
예, 예, 안전운전 화이팅.
안전운전.
보이시나요? 팔십의 오른쪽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다 만나보실 수 없지만은 안전이 최고입니다. 안전. 예. 음, 넓게 펼쳐진 대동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동. 어우, 그 이름 좋은데요. 대동. 맞지? 대동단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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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동공예.
오른쪽으로 대동수문과 초등학교가 보이네요. 네. 자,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감속. 감속하세요. 영상을 보시고 꼭 감속하세요. 예, 예. 이십 퍼센트로 감속한 다음에, 여기 보십시오. 여기가 통과 속도는, 안전속도는 오십입니다. 오십. 네. 어, 내가 이십오 년 운전하면서 여기서 사고 목격을 열일곱 건이나 했습니다.
어,
오른쪽에 흔적 보이시죠? 거기.
어, 예.
예, 예.
아.
예. 여기가 전복 사고도 많고, 추돌 사고도 많고, 상상을 초월합니다. 상상을 초월.
아, 저기서 속도를 대부분 다 안 줄이고, 아, 그런구나.
그냥 옵니다. 앞에가 없, 시야가 있으니까 뭐, 나는 설 수 있어.
막 그냥.
난 잘해. 이게, 그러고 그때 사고가 제일 많아가지고 크게 나는 거는, 예, 비가 펑펑펑 쏟아질 때가 아니고 금방 다닥 떨어졌을 때, 수막 현상에서 무슨 말을 해야지, 손님이 저 물에 담가 씻기 전에 물에 확 다 담기면 손이 미끌미끌 안 하는데 한두 방울만 떨어뜨리가 손으로 잘 하면 미끌미끌하지 않습니까?
음, 어, 음,
타이어가 푹 젖으면 이 바닥하고 같이 붙어가거든요. 그런데 몇 방울 떨어졌을 때 말씀드리지 미끄러진다고 해요. 구슬이 가득 찬 곳에 하시면은 안 미끄러집니다. 그런데 구슬이 한 두 방, 세 개 있으면 후에 밟아가면서 서가 계십시오. 중심 못 잡고 넘어지지.
음, 음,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가-, 가속도 더 붙어요. 브레이크 밟아도 더 쭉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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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어.
아, 오늘은 좋은 고객님 때문에 아름다운 공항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전운전 하셨나요? 아, 제가 이 그 황령산 터널하는 영, 지나가는 영상, 또 그러고 천마산 터널 지나가는 영상 이런 걸 올려놨거든요.
어.
근데 그래만 인기가 없어요. 몇 명 안 보시고, 아, 그 보시는 분을 무시하는 거 아니고요. 감사합니다만 몇 번. 근데 그런 영상은 역시 갈태고리가 있으니까 관심사, 운전, 무, 무슨 말 아시겠지? 안전 이러니까 봤는데 어제 올린 건데 천육백 회가
오.
물이 <laughs> 죄송, 천육백 분 본, 어, 그 잠시 음속 어떻게 하지?
여보세요? 아니 그, 그 주, 준하 보험 때문에 그 그래 그 그것도 보니까 아직 뭐 복잡하네 뭐가.
음속, 음속 자, 잡음을 틀자.
유튜브로도 많이 돌아다녔었거든요.
개인정보를 노출하지 않기 위해서, 어, 라디오를 틀고 있습니다.
사무 사무소 뭐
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
레이디오.
아주
예, 레이디오를 틀어서 바람 소리도 내자.
지지자들한테서 뭐라고 얘기가 나오냐면 그러니까 질문하는 사람은 제한
예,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다
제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재명한테 유리하다.
아, 그, 하, 하나 먹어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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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어, 소음을 이불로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그 보험 하나밖에 없나?
이제 반드시 답변하는 사람이 시행자고 네.
혹시 뭐 보험 명의 뭔지 아나?
국회 본회의 질의 때 이 상임위에서는 그게 이제 제일 마지막에 이제 질문이 더 이상 질문이 없을 경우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개인정보 노출 안 됐지?
예, 예,
예, 예. 혹시 그러면 영상 다시 업로드 절대 하면 안 되니까. 단 일도 안.
다른 이슈는 다 죽어버리고.
예, 예, 감사합니다. 다시 끄겠습니다. 아, 아, 고객님은 어떻게 그래 이해심이 넓습니까? <laughs> 대단하십니다. 아, 역시. 아니, 내가 언제 자극을 받았냐면요, 도쿄에 비 오는 거리를 갖다가 저 일본 한 유튜버가 찍어서 올렸어요.
음,
비 오는 거리를 이제 자박자박 뒤에 걸으면서 도쿄의 한 거리를
오,
오백팔십만 뷰 되더면 도대체 오천만 뷰까지. 그럼 분석을 했을 거 아닙니까? 히트한 거를 분석해야 내가 그걸 알 거 아닙니까?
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성공의 비결을 보니까 광고가 붙었더라고요.
광고.
광고. 예.
<laughs>
그 광고 붙은 거하고 성공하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상관관계 없죠. 아닙니다. 유튜브는 장사꾼이기 때문에 좋은 콘텐츠를 올리는 게 아니고 인기 있는 콘텐츠를 해야 오천만 뷰를 봤으면은 그 사람 소득보다 유튜브가 돈을 더 많이 벌었다는 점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무슨 말이겠지? 내가 어 십이만 얼마를 저 달에 벌었거든요.
음,
유튜브 얼마를 떼가는지 아시는 분 정답을 맞추시면 혹시 댓글에 남기시면 음, 정확하게 원까지 찍어야 됩니다. 그래야 정답이라 할 수 있죠. 공정하게 해서. 일단 사십 퍼센트를 떼갑니다. 많이 떼가지야.
어,
거기다가 미국 세금 이십오 퍼센트 또 떼갑니다.
어, 어,
그래서 난 그 세금 내기 싫어서 아니고 대한민국에 세금 내고 싶은 게 내 취지고 해. 팩트 체크를 해요. 내가 대한민국에 세금을 더 내고 싶어서 사업자 등록증을 했어요.
음.
나 세금 내러 왔습니다 하니까 이제 국세에 신고하면 사업자 등록증 발급이 됐더라고요.
아, 그, 유, 유, 유튜버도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예, 예.
아,
탈세하면은 고액 탈세자를 걸리죠.
아, 그, 아, 사업자 등록을 해야 그게 진정한 유튜버 되는 거네.
그래서 그들이 안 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그렇죠. 내 세금을 내야죠. 소득이 생긴 곳에는 반드시.
아,
내가 지금 한국에서 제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한국 국민이잖아요. 내가 미국 유튜버 아니다 아닙니까? 무슨 말 이해하시겠지? 예,
그냥, 그냥 뭐 제가 유튜브 올리고 뭐 이런 데서 그 수입이, 수입이, 수입이 나오고 뭐 그런 건 아니다, 그죠?
예, 예, 아닙니다. 그러니까 유튜브하고 파트너십 계약을 맺어야 돼.
아, 네, 어,
이제 온라인상에서 맺어가 무슨 말이겠지? 이 소득의 몇 프로는 우리가 떼간다고 걔들이 고지를 합니다. 아, 모르셨군요. 그러면 참고로 이제 안전하게 가면서 이 대화를 해드릴게요. 고객님, 블랙핑크는 수수료를 몇 프로 뗄까요?
오십 퍼센트.
땡이었습니다. 아, 상품을 벗어났네요. 블랙핑크는 유튜브에게 영상 올라온 거 봐주시 블랙핑크의 그 뮤직비디오라든지 여러 가지 올리는데 세율이 세, 그 수수료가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어,
예, 십 퍼센트를 뗍니다. 나는 사십 퍼센트.
오, 인기, 인기 많을수록 세금이 또, 어, 떨어지네.
무슨 말 아시겠지? 빙고, 예. 비티에스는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예.
아,
비티에스, 블랙핑크, 제이플라라고 또 아시죠?
음,
노래하시는 분. 예, 예. 십 퍼센트 떼갑니다. 왜? 딴 데로 갈까봐. 무슨 말이겠지?
어,
그, 딴 플랫폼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이제 와치 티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
예,
막 꼭 사례를 안 들어도 이해하시겠죠?
음,
글로 갈까봐 그들이 절절맵니다.
음,
브이아이피죠, 브이아이피. 무슨 말 아시겠지?
고객이네, 고객.
예, 예. 자, 그러면 비티에스가 어제 발매했는데 노래가 좋아서 무조건 뜨는 건 맞습니다. 인정하는데. 그런데 왜 구억 뷰까지 갈까요? 아, 그 노래 좋아요. 좋은 거하고 뜨는 거하고는 좀 틀리지 않습니까? 맞지? 잘 나와요. 아미라는 팬클럽이 있거든요.
음,
무슨 말 아시겠지? 군대, 우리말로는 군대인데, 예.
어, 아미, 아,
아미 팬이 사십구만 명 정도 됩니다. 예. 그러면 유튜브에 올릴 때 바로 아미들한테 알림이 갑니다.
음,
고객님도 알림 설정. 아미가 오면은 어떻게 한다? 클릭을, 좋아요를 눌리죠. 댓글도 달고.
음,
댓글 한 개는 노출이 천 개가 됩니다. 천 개.
음,
추천, 이 소-, 고객님이 내 거에 대해서, 아, 영상 잘 하셨네요. 재밌게 봤어요. 했다면 천 사람한테 보여줘요.
이해하시겠지? 좋아요 하나 눌릴 때마다 백 개씩,
그렇지.
예, 백 군데에서 추천. 싫어요 하면 추천 안 하겠죠. 유튜브는 이거 갖고는 돈 안 되겠다. 예. 자, 그러면 백 개씩이면 사십구만 명 곱하기 백 하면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 십만 단위니까 천, 억, 사억 구천만 추천이 나오니까 유튜브 영상이니까 뮤직 관련된 거 일반에서 뜨는 게 아니고요. 알라들한테도 비티에스 뜨는 거 아니거든요.
음,
내, 제 말 이해하시겠지? 고객님이 단 한 편이라도 뮤직비디오가 관련된 영상을 보셨다면 바로 옆에 추천 영상을 먼저 올리고, 이해하시겠죠?
음,
좋은 영상이기도 하고 비티에스 내가 강팬이거든요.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제 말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다음 그 발매돼도 어떻게 된다? 사십구만 명의 그, 그러면 더 찐팬들이 있는 저 블랙핑크를 봅시다. 블랙핑크 사억 구천만 뷰. 대단하지 않습니까, 선생님? 우리나라 국민들이 두 번 봤다고 두 번 뷰가 안 됩니다, 선생님. 기록은 하나로 나와요. 계속 보시는 게 않는데 이제 조금 설명이 됐지.
음,
네. 그러면 그게 어떻게 사억 구천만 비티에스 바로 밑에 뭐가 추천이 뜨냐면 바로 블랙핑크가 뜹니다.
<laughs>
왜 뜨냐? 유튜브가 보니까 좋은 영상이고 화질 좋고 한국 케이팝이 어떤가를 모두 다 한국 케이팝 하면 숨 넘어가고 있는데 제 말 이해가 되시죠? 블랙핑크 너무 영상 좋아요. 최강입니다. 혹시 본 기억이.
음,
그러면은 자, 여기서 꿀팁이 나갑니다. 고객님, 꿀팁. 쉽게 말해서 게시일이 이렇게 뜨거든. 자료가 자료가 뜹니다. 뜨는데 뭐라 돼 있냐면요, 몇 시간 만에 몇 뷰가, 예, 백만 뷰 돌파.
음,
무슨 말이겠지? 좀 뒤차 뒤차 우리 딱 이래 영 점 영일 밀리미터 붙었어요. 그 뒤에 이제 큰, 네, 파던데 우리가 급하게 쓴 것도 아닌데, 아니 개인 그건 안 가겠습니다. 너무 심하게 했던 내가 좀 더 땡긴 이유가 그 미쳤어. 그거는 어, 죄송합니다. 중간에 고객님 그걸 아셔야 되는 게 뮤직비디오에서 순위로 이래 또 뷰 순위로 해가지고 가면 또 백만만 찍으면 억이 가는 거예요. 아저씨 백에서 맴도는 거는 영원히 백이고요. 이해가 되시지? 백만 뷰가 되면은 억으로 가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Since my hair got cut and tied.
그러면 그 제게 타신 구독자님을 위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어, 인기 업로드 이 부분 한번 보이세요. 오만 천 뷰잖아요. 이게 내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좋아서 나쁘다 해가 너무 극과 극이잖아요. 저긴 백이고 칠십삼, 십, 이십인데 이거는 오만이다. 내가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이 풍선 효과라고 해요.
댓글이 제일 많거든요. 댓글 아까 말씀드렸지. 댓글 때문에 추천해요. 그나마 클릭. 좋아요 보다 싫어요가 많아도 좋아요가 백 개 이상 되거든요. <laughs> 너무 썰렁한 얘기로 곧 도착하겠습니다. 어, 아무 내용 없는 이런 영상이 아니고, 이, 이, 저, 구독자님이 댓글 딱 한 개 달아주셨거든요. 그런데 내가 댓글 달았는데 댓글 있는 건 이렇게 빨리 떠요. 아, 이 도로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를 달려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안전거리 유지하시고, 이제부터 오른쪽으로 빠지면 코비드 십구 때문에 잠겨진 국제공항을 지나서 국내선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저 딱 하차하시는 데까지 하면 아까 촬영 들어가고 나서 한 몇 분 소요된다고 예상하십니까?
십오 분,
아, 조금만 더 쓰시면 안 될까요?
이십 분,
깡입니다. 아니, 조금만 이랬다면 조금만, <laughs> 죄송합니다.
십팔 분,
조금. 아, 그거 조금만 덜 쓰시는 게 나아.
십칠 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십칠, 십팔을 찍으셨는데, 이제 가운데 여기 가속할 수 없습니다. 뭐 주작도 할 수 없고요. 오로지 여기가 시속 사십 킬로미터. 네. 어, 몇 년 전에 여기에 이 공항 직원이 예, 예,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가, 맞지?
정답적이에요.
인명피해를 입히는 바람에 <laughs> 이 자동차 전용입니다. 고객님, 이, 이 부분에는 맞지? 오토바이도 안 들어와요. 네. 그런데 가속하지 맙시다. 가속하면 안 돼. 가속엔 답이 없어요.
아, 고객님. 딱 그 고객님이 말씀하신 시간에 도착하게 되면 상품을 드려야 되는 건가요? <laughs> 문화상품권을 준비하지 못해서 <laughs> 오늘 상품 이벤트는 없습니다. 오른쪽에 펼쳐진 곳이 국제공항입니다. 국제공항. 저 썰렁한 모습들 보이시죠, 여러분? 아, 여기 꿀팁 나갑니다. 여기 가속 카메라 있어요. 어디서나 가속 안 해야겠지만 얘는 더 갑자기 방심할 수가 있다니까 오십 정도는 되겠지 하는, 네. 예쁘게 여러분을 기다리는 저 가속 카메라 아시겠죠? 조심하십시오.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도착하였습니다.